Hi, hello, my lovely 어른이들. 오늘은 자존감도 지키고 호감도도 지키며 영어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슬럼프가 찾아오신 분들을 위해 세 가지 팁을 준비했습니다. Let's get to it. 첫 번째 팁. Take a break. 오히려 충분한 재충전의 시간을 갖고 if you take a really nice relaxing break, 그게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너무 지쳐있고 지금까지 너무나도 앞만 보고 달려왔던 사람들에게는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재충전의 시간을 충분히 가지시고 그 다음에 다시 재정비해서 공부를 시작해보세요. 두 번째, 6개월에 한 번 또는 1년에 한 번은 self-evaluation period를 꼭 가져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내가 어디에서 무엇에 stuck 돼서 영어 공부가 앞으로 나가기보다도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리고 만약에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다면 어디에서부터 그 제자리 걸음이 시작이 됐는지를 파악해 보세요. 지금까지 공부한 내용을 쭉 처음부터 복습을 해보시고 내가 잘 안 되는 부분, 그리고 내가 이거를 잘 이해하고 넘어갔다고 생각했는데 뒤에 가보니 그게 아니네 하는 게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그 부분들을 다시 한번 재점검해보고 다시 복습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앞에서 기초가 안 되어 있으면 중급에서 상급으로 넘어갈 때 그 thin line을 살짝 넘기만 하면 바로 상급인데 앞에서 기초가 탄탄하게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선을 넘지 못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세 번째, 선생님을 만나보세요. 혼자 독학하시는 분들이 아, 내가 지금 이걸 제대로 하고 있는 걸까? 또는 이렇게 접근하는 게 맞는 걸까? 그런 의문이 생길 때가 있어요. 그 의문들을 다 선생님을 통해서 해결한 다음에 앞으로 나아가도록 노력해 보세요. 1회 컨설팅이나 상담은 많은 선생님들이 제공하고 계십니다. 꼭 제가 아니어도 돼요. 아무한테나 가까운 선생님 그리고 능력 있는 선생님을 찾아가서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내가 어디에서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 그리고 얼마만큼 무엇을 보충해야 하는지, 또는 내가 어디에서 무엇을 정말 잘하고 있는지 칭찬도 받고 재점검을 영어 선생님, 전문가에게 받아보신다면 더욱더 큰 힘이 되고 슬럼프를 극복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여러분, 자존감과 호감도를 지켰음에도 불구하고 슬럼프가 찾아오신다는 거는 어딘가에는 무슨 bump가 해결되지 않아서 그럴 거예요. 그게 무엇인지 나를 되돌아보고 나를 충분히 칭찬해주고 보상해주고 그리고 전문가를 찾아가서 어디가 어떻게 잘못됐는지 알아보신다면 여러분의 영어 공부가 조금 더 수월하고 매일매일 꾸준히 하는데 지치지 않고 열심히 달리실 수 있을 거예요. 언어는 매일매일 꾸준히, 지름길은 없어요. 매일매일 꾸준히 꼭 하셔야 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영어 하세요. Always with love. Bye!